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감기약을 먹어서 지금 아직도 좀 졸린데 삼십 분 안에 나가야 되기 때문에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음, 갑자기 비 와서 기분이 좋네. 이 점은 여기다 타투를 박아버리고 싶을 만큼 좋아해요. 아, 이쯤에서 마무리할게. 이글립스 색깔 예쁜데 자꾸 새서 자꾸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집에서만 그냥 놓고 쓰는 정도. 아쉽스. 머리를 빨리 말리고 옷을 갈아입고 출발해보겠습니다. 짠! 준비 다 끝났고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응? 꼬리는 살랑살랑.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Yeah, yeah, of course, of course. You need to have complex, complex uh, Laura? From around the side of the tray.
아. 일단 집에 도착했고. 그 귀여운 자식. 어디가? 안녕. 피스. 어. <laughs> 아이고 귀여워라. 십일 이걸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처음 사봤는데 레몬 커스터드래. 저거 조금 조금만. 시간이 다 된 것 같은데. 나머지 다. 여기 봐봐. <laughs> 레몬 크림. 상큼한 맛이에요. 양치를 하고 나가겠습니다.
Several days later.
지금 기차에서 내렸는데 누가 방구 껴서 고통스러웠어요. 지금 추워서 옷 입었는데 지금 굉장히 잘못된 선택이었어요. 지금 무릎에서까지 땀이 나고 있어요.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지금 끝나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손으로 들고 있어서 흔들거려도 양해 바랍니다. 지금 그리고 친구가 추천해줘서 철인왕후라는 드라마를 보게 됐는데 너무 재밌어서 지금 거의 육 화? 육 화까지 쉬지 않고 봤어요. 그래서 공부해야 되는데 큰일이다. 큰일이다. 여기는 공터예요. 해가 지면 조금 약간 무서울 수 있어요. 저기 조금 더 가면 흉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날이 밝을 때만 돌아다니는 편인데 점점 겨울이 되면 이 시간에 아마 깜깜해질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근데 지금 에어포드를 끼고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녹, 녹음이 되고 있나? 안 되고 있나?
하, 아무튼 내일은 온라인으로 수업만 있고 조별과제 있어가지고 그 애들이랑 같이 하고, 확실히 학사 때보다는 친구들이 굉장히 협조적이에요. 그래서 다행이에요. 아, 지금 그리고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막히게 들리는 점 양해 바랍니다. 아, 그리고 고양이를 위해서 어항을 샀는데 이게 도착했어요. 물고기는 아직 없지만 세팅을 한 다음에 물고기를 사겠습니다. 하지만 물고기를 처음 키워보는 것이기 때문에 많이 말고 약간만 키우겠습니다. 어, 바로 이게 현가였어요. 그래서 옆에서 보면 창문이 뚫려 있어서 좀 거기를 보면 안 되지만 눈이 저절로 가요. 그래서 조금 스스로를 무섭게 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지요. 하, 숨차다. 오늘도 솔직히 많이 찍지 못했지만 다음에 <laughs> 뭔가 또 있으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약간 너무 선생님 바로 앞이라서 핸드폰을 꺼낼 수조차 없어요. 아무튼 그럼 집에 가서 다시 켜겠습니다. 안녕. 응? 인사. 아, 아, 아. 살살 해야지. 저녁 먹으러 갔다 오려고요. 일로 와. 실습 때도 이거 거울로 보고 하는 거 너무 어려워서 집에서 해보려고, 해보진 못했지만 집에서 보려고 가져왔어요. 신기해? 볼래? 봐봐. 와봐. 그리고 지금 요즘 운동을 안, 안 가서 살이 좀 쪘는데 방금 바지를 딱 입고선 딱 앉았는데 여기가 <laughs> 터졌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하, 아무튼 옷을 갈아입고 꼬치를 먹으러 갈 건데 동영상을 남겨보겠습니다. 교자.
그냥 딱 하나의 그냥
야미.
Wagyu beef, stand any support?
야미 야미. <laughs> <laughs> Anything? Anything? 어, 어디가? 인사하세요. 지금 저는 집에 도착했고요. 일단 씻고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뒤통수가 너무 귀엽잖아. 뒤통수가 너무 귀엽잖아. 뒤통수가 너무 귀엽잖아. 아이고, 아이고 귀엽다. 아이고 귀엽다.
Many months later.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길게 학교에 가기 때문에 블로그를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너무 추운데 옷을 곧 갈아입을 거라 그냥 이불 덮고서 하고 있어요. 이건 또 샀는데 이건 좀 약간 저한테는 좀 뜨더라고요. 완벽. 저 옷을 갈아입겠습니다. 나가려면 칠 분 정도 남았는데요. 어제 준비해놓은 과일을 갈아서 마시고 나가겠습니다. 어차피 이따가 라면집에 갈 거기 때문에 아침은 조금만 먹어도 돼요. 잘 안 갈릴 땐 귤을 하나 더 넣어줍니다. 잠깐만요. 대략 한 오 분 후에 나가야 돼요.
이제 짐을 챙기고 나가보겠습니다. 나가보겠습니다. 갔다 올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잘 있어.
What am I doing about it? You know what you're doing? I just have to here.
Yeah, they did it for us, but we have to the actual.
I didn't ask you about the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날씨 너무 좋은데 점점 더워지려고 하네. 큰일 났다. 여기에요. 아직 예약 시간보다 오 분 남아서 지금 못 들어갈 것 같은데 한번 물어볼까? 이거는 오이인데 약간 오이 무침이랑 비슷해요. 갑자기 이렇게 됐어. 야미. 다 먹었다. 어, 큰일이다. <laughs> 이제 방, 공부한 방 같은 데 들어왔고요. 더티 차이를 시켰는데 맛이 되게 엄청 맛이 이상해서 조금만 먹고 못 먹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러면 거의 한 세 시간 정도 시간 비는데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는 걸 찍고 싶지만 배터리가 없으니까.